2022년 대선 직전 한학자 총재의 특별지시 프로젝트란 명목으로 100억 원대의 자금을 조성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특검도 같은 자료를 입수해 사용처를 추적 중입니다.
2022년 1월 24일 세계본부 산하 효정글로벌 통일재단에서 통일교 세계본부로 50억 원이 전달됐다고 돼 있습니다. 2021년 TPGC 특별 프로젝트비 1차라는 명목입니다. TP는 참 부모님의 영어 약자로 한학자 총재를 뜻합니다. 이틀 뒤인 1월 26일에도 2차 TPGC 특별 프로젝트라는 명목으로 49억 7,899만 원이 지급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 총재의 특별 지시로 출처를 알 수 없는 현금 100억 원이 통일교 세계본부로 입금된 걸로 보이는 기록입니다. 특검은 한학자 총재의 특별 지시로 자금 100억 원이 실제로 조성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